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자신과의 소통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유치원에서 이제 아이들이 말썽을 일으키는 아이가 있으면 이제 야단치거나 뭐 인성 문제로 보기보다는 이제 그 특수한 시기니까 발달 단계에서 이 발달 상황을 체크하는 게 우선돼야 된다고 합니다. 그건 뭐냐면은 이제 언어 발달이 좀 느리면 예, 의사표시를 말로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행동으로 한다는 거예요. 소리를 지르거나 물건을 집어던지거나 어, 친구를 때리거나 하는 행동으로 자기 의사표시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야단치는 것보다는 언어 발달이 정상적으로 되고 있는가를 먼저 체크해야 되는 것이고, 그리고 그 언어 발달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중요한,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이 청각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청각의 발달이 좀 어둡, 어, 느리거나 청각이 좀 약하면 말을 듣지 못하니까 말을 잘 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. 이제 요런 이제 문제가 있어서 무슨 일이든지 원인을 하나하나 잘 규명하는 게 필요하죠. 어른이라고 해서 이제 이 다를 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상호 소통이 이제 잘 안 되는 것의 폐해는 크죠. 그거는 폭력을 부르니까. 그래서 에, 이 소통이 안 되면 마음속에 뭔가 쌓이게 되고, 이 쌓이는 것은 언젠가는 계기를 만나면 예, 폭력적인 상황으로 이제 튀어나오게 될 수 있으니까 항상 어, 소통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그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이 청각의 문제라고 했죠. 경청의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참 중요한데, 에, 그 말은 뭐냐면 우리는 먼저 듣고 그 다음에 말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 들어서 이해한 다음에 상대방을 이제 설득시켜야 되는데, 우리는 늘 거꾸로 하죠. 왜냐하면 어, 늘 시간이 없고 늘, 어, 이, 이 쫓기는 어떤 목표 때문에 우리는 그걸 거꾸로 합니다. 아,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이렇게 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상대방도 마찬가지일 거니까 이제 부딪히게 되죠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계급이 깡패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다 차곡차곡 쌓여서 언젠가는 폭발하게 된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뭐 다른 사람하고의 관계는 이제 접어두고, 어, 근데 이건 마음 공부니까 자기 자신과는 정말 그러면, 어, 소통이 잘, 어, 되고 있느냐? 잘 안 되겠죠, 그죠? 이제 그 자기나 타인의 그 내면의 소리를 듣는 그런 심리적 청각, 그건 이제 어른이 되면 되게 중요한데, 이 심리적 청각이 뭐 하여튼 이런저런 이유로 충분히 발달하지 않으면 이 건강한 경청력, 알아듣는 힘이 좀 떨어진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더군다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욕구는 어, 순간순간 이제 욕구는 앞서가고 또 시간은 없고 현대사회에서 이러다 보니까 결론 중심으로 소통을 하다 보면은 그 결론이라고 하는 것이 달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함축적 의미가 생략되니까 이제 소통이 잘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갈등 요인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어, 순간순간 혹은 어, 마음속에 계속 염두에 두고 있는 그 욕구라는 거, 욕망이라는 것이 이게, 이게 진짜냐, 이게 내 거냐, 어디로, 어디로부터 온 것이냐, 내가 얼마만큼 이 욕구에 내 삶을 어, 집어넣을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한 검토, 자기 욕구와 욕망의 그 구조와 형태에 대한 검토는 사실 잘 안 하죠. 그냥 에, 끌리니까, 그게, 그게 하고 싶으니까, 그걸 원하니까 아, 나는 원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사이에 분명히 이제 좀 간격이 있을 텐데 우리가 요런 성찰은 잘 안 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욕구 불만이 문제지 그 욕구에 대한 검토는 없다 이렇게 어, 뭐 단정을 할 수는 없지만 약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. 그, 그리고 그 욕구가 당장 그 채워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볼륨을 올리는 방법을 쓰죠. 그 욕구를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볼륨을 올려서 그걸 하려고 하지만 그건 잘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애를 쓴다든지 악을 쓴다고 하면 이 텐션, 긴장만 올라가지 의외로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상태는 언젠가는 좀 무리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병적인 상태로 나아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유는 이제 듣는 귀가 막혀 있기 때문인데, 이 귀가 왜 막혀 있냐, 그러니까 심리적 귀가 왜 막혀 있느냐라고 보면 결국은 그것은 내 생각이 어떤 편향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편향성을 갖고 있는 이 생각이 모든 번뇌와 갈등의 원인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 이제 붓다의 기본적인 이제 그 논리이죠. 그래서 우리는 어, 무명행식, 그죠? 그래서 무명이 행을 낳고 행이 식을 낳는데, 이 식이라고 하는 것은 의도가 있는, 경향성이 있는, 즉 편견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팩트가 아니고, 그래서 그 편견 때문에 각자의 편견이 부딪혀서 세상에는 갈등이 있고 내 마음속에는 번뇌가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거냐? 내가 갖고 있는 이 편향된 의식, 내 의식이 지금 편향되어 있다 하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. 이걸 억누르거나 이걸 합리화하거나 뭐 이것을 뭐 없다고 부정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이 무의식의 보복을 당하게 되어 있다, 이렇게 보는 것이겠죠. 자, 그러면 어, 내가 의식이 편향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그건 딱 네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 있겠습니다. 즉, 잠자는 거, 휴식하는 거, 침묵하는 것, 그 다음에 판단을 중지하는 것, 이 네 가지를 잘 활용하면 어, 그, 그런 고요함, 그런 평온함 위에서, 어, 차분함 위에서 어떤 나의 의식이 어떤 편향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. 예, 그렇지 않고 너무 열심히 살다 보면 기존의 패러다임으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나의 의식이 어떤 편향성을 갖고 있는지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현대사회는 심장이 터지도록 열심히 뭘 하지 않습니까? 이 열을 내죠. 그런데 이제 그 신장은 물을 다스리는 기관 아닙니까? 물은 차갑게 식혀주잖아요. 끌어내려주고. 그러니까 잠자고 휴식하고, 그 다음에 침묵하고 판단 중지하고, 이 네 가지 요소가 명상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명상한다라고 하는 것은 심장이 아니라 신장을 잘 활용하는 것이다. 현대사회는 어, 너무 뜨거워져 있죠. 이걸 식혀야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어, 어, 음허, 어, 이 음이 허한 것을 다스린다. 그래서 명상을 하게 되면 음과 양이 잘 조화를 이루어서 어, 양이 오히려 어, 실하게 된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소통도 자기 자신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. 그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명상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